안녕하세요. 도농월드부동산 서수경입니다. 오늘 제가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어, 다산 이편한세상 자이 아파트 어, 시세 알려드리려고 어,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다산 이편한세상 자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천육백팔십오 세대로서 그 진건지구에서 가장 세대수가 많은 아파트입니다. 이천십팔 년 유월에 입주했으니까 어, 지금 이 년 반 정도 입주한 지 지난 아파트입니다. 그리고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어, 이천이십삼 년 어, 예정인, 개통 예정인 팔 호선 다산역이 도보로 육 분대인 아파트, 역세권 아파트입니다. 또한 다산 가람초등학교가 바로 붙어 있어서 초품아인 아파트입니다. 또한 그린공원이 단지하고 연결돼 있어서 아주 큰 장점입니다. 평형은 이십사 평, 삼십 평, 삼십사 평에서 어, 세 가지 평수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, 어, 이십 년 팔월에 사 개월 전에 한번 시세 한번 올려드렸었고요. 지금 사, 이천이십 년 십이월경 해서 지금 사 개월 정도 지난 시점에서 다시 한번, 어, 시세하고 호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십사 평형 같은 경우에는, 어, 팔월 달에는 이십 년 팔월 달에는 육억 오천에서 칠억 오천 해서, 어, 어, 거래가 되었었고요. 지금 현재, 어, 십이월에는, 어, 세 안고 있는 물건은, 어, 칠억에서 칠억 오천 정도에서, 어, 호가가 나오고 있고, 주인 거주 물건 같은 경우에는 칠억 팔천에서 팔억 정도 해서 세 안고와 주인 거주 물건이 오천 정도, 오천만 원 정도 지금 차이가 있습니다. 삼십 평형 같은 경우에는, 어, 사 개월 전에는 칠억 오천에서 팔억 정도 해서, 어, 거래가 되었었고요. 지금 현재 십이월 달에는 세 안고 있는 물건 같은 경우에는 칠억 팔천에서 팔억, 주인 거주, 어, 물건인 경우에는 팔억 이천에서 팔억 칠천 정도 해서 거래가 되고 호가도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이, 세 아는 물건과 주인 거주 물건이 육천만 원 정도 해서 지금, 어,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전하고 비교해서도, 어, 사 개월 전하고 비교해도 한 오천만 원 정도, 어, 이제 거래가가 올라간 상태입니다. 삼십사 평형 같은 경우에는 팔억 오천 정도 해서, 어, 저기 팔월 달에 거래가 되었었고요. 지금 현재 십이월은 세 않은 물건 같은 경우에는 팔억 칠천에서 구억 이천까지 나오고 있고, 주인 거주 물건 같은 경우에는 구억 오천에서 구억 팔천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세 안고 있는 물건과 주인 거주 물건은 삼십사 평 같은 경우에는 육천만 원 정도, 어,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사 개월 전하고 비교하면 삼십사 평형 같은 경우에는, 어, 거의, 어, 일억 정도 가격이 오른 상태입니다. 그래서 지금, 어, 사 개월 동안 쭉 지켜본 결과로는, 어, 삼십사 평형이 먼저 가격이 올라가고 그 뒤로 삼십 평, 삼, 이십사 평형이 갭메우기식으로 따라가는 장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또, 어, 이편한 세상 자, 다산 이편한 세상 자이, 뭐 시세나, 어, 시세 변화나 어, 소식이 있으면은 다시 한번 영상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